예, 12월 22일 금요일 장마감 오프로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고 3일 연휴입니다. 25일 다음 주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3일 연휴 전에 장이 조금 조용한 편이고 개인들 매매가 좀 있어요. 자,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좀 여유를 가지자, 그렇게 투자를 좀 하고 싶다고 많이 추구하는 바를 말씀드리는데 비중도 나누고 좀 강한 걸 쫓아가면서 정석 투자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좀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올해 마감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래도 저는 매년 매년 조금씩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종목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미국을 살짝 띄워놨는데 어제 좀 많이 걱정했지만 아침 장중방송으로 괜찮다. 이렇게 강한 애들은 한 번에 무너지지 않는다. 한번 익절로 나왔지만 등락이 있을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여전합니다. 그래서 지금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올랐다 빠지는 게 아니라 횡보로, 그쵸? 올랐다 횡보죠. 옆으로 기는 조정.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럴 때 우리 종목들이 좋기 때문에 뭐 여전히 산타랠리 중에 있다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한테 선물을 주는 또 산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표현을 선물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찾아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산타랠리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미국은 여전히 상방을 유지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패턴이나 매크로 재료를 보더라도 아직 나쁘게 걱정할 거 없고 횡보 등락하더라도 종목 주도주 괜찮기 때문에 저는 좋게 봅니다. 자, 우리나라는 수급 모멘텀 증시고 어제 50억 대주주가 확대되면서 조금 기대를 했는데 3일 연휴다 보니까 오늘 제가 봤을 때는 큰 수급들이 좀 쉬었어요. 팡팡 들어오는 게 아니라 좀 작은 것들, 단타 치는 것도 보였고 뭐 바이오 같은 건 조금 보였지만 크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대장주 포트라는 거기서 살짝 비중 조절도 했어요. 자, 빅개미들 일부 유의했지만 뭐 단타들이 많았고 제가 표현하기로는 관망세였다, 조용한 하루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내에서 테마들 있잖아요. 살짝 순환매 돌아왔고 JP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 전에 바이오들이 좀 괜찮은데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단기 종목의 주포트 에코프로 머티가 오늘 그 스탁옵션 매물이 나왔습니다. 아침에 뭐 설명을 드리고 이제 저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주반도체, 두산로봇, 대동 어제 상따 들어왔는 거 아침에 바로 매도를 했어요. LIG넥스원도 오늘 처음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매매했던 거예요. 자, 섹터별로 보면 2차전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아침 에코프로 머티를 말씀 안 드릴 수 없는데 어제 장 끝나고 제가 살짝 못 봤어. 어제 보면 7% 빠졌잖아요. 봤으면 제가 좀 샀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뭐 지난 거니까 보지 마시고요.
에코프로머티는 여전히 제가 수급주, 제가 주간 영상 때 설명드리겠지만 우리나라 수급 모멘텀 중에 수급이 더 중요하게 되고 또 패시브 수급도 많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결론은 여전히 추세가 꺾이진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5일선이 살짝 무너졌잖아요. 자, 그리고 전체 거래량 중에서 한 70만 주 정도 임직원분들이 2년 전, 3년 전에 한 2천 몇백억 대 받았던 스톡옵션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회사를 많이 키웠고 올해 들어서 2차전지 워낙 많이 올랐잖아요. 상당히 행운적이고 수익이 많이 났던 거기 때문에 뭐 쟤네 축하해 주시면 되고 70만 주를 오늘 소화를 했다 봅니다. 하지만 오늘 다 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빠질 때 매수가 좀 들어왔지만 아침에 저희는 19만원 초반대 조금 매수도 하고 했어요. 일부적으로 추매 가능한 데는 해드렸는데 며칠 볼 거예요. 예, 다음 주도 보고, 왜냐 오늘 매수가 팡팡 들어오진 않았어요. 빠지니까 확 사자가 아니라 조금 관망하고 보는 분위기고 개인들만 사고 팔기 때문에 조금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큰들은 괜찮다. 빠질 때 또 저점 매수하려고 저는 보고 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DX가 제가 MSCI 편입되고 6만 이상 팔아라 팔아라 말씀 많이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 6만원 넘으면 빠지고 빠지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들이 재료가 좀 많고 6만원 안착이 되면, 아직 확정은 아닌 좀 볼 거예요. 6만 안착되면 이걸 관종으로 다시 넣겠습니다. 원래 포스코 관련들을 2차전지가 지금 등락 기간이지만 내년에 좋아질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포스코 DX가 지금 흐름이 제일 좋아요. 이런 것들도 매매할 수 있습니다. 단기든 뭐든. 6만 안착 시도되는 거 보면서 할 거고, 2차전지가 원래 했는데 여기다 자꾸 로봇을 갖다 붙이잖아요. 예, 포스코 사업장에다가 로봇을 설치한다고 대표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MSCI 수급들이 또 괜찮아요. 그 중에서. 그리고 지금 아시겠지만 코스닥에 있는 대형주들이 전부 다 코스피로 많이 넘어갑니다. 그 내년 1월 2일부터 이건 코스닥 종목이 아니에요. 시총이 꽤 큰 종목인데도 코스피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흐름들이 또 모멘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관종을 넣어두시고 오늘 뭐 사고 이런 건 아닌데 같이 보시면 돼요. LS 모터는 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용으로는 괜찮은데 오늘 크게 움직이질 않았어요. 하지만 단타용으로 괜찮을 때 볼 종목이다. 그 정도 체크하면 됩니다. 자, 반도체 큰 흐름 계속 말씀드릴 거고 주말에도 한국 반도체 관련 사이클 좋다. 여러 가지 예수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에서 AI폰, 지금 삼성에서 가우스폰이라 나온다 했잖아요. 애플도 내년에 뭐 상반기 중으로 AI폰 기술 관련해서 내용들이 나왔대요. 예, 요거는 제가 주말에 한번 설명드릴게요. 하여튼 AI폰, AI 확장에 좋은 재료였다. 마이크론이 실적 나오고 신고가 났습니다. 예, 올해 들어 신고가 났는데 어쨌든 반도체 훈풍이었지만 오늘은 우리나라 그렇게 안 움직였어요. 테마 몇 개 움직임 말씀드릴게요. 하이닉스도 신고가 나오고 있지만 음봉을 맞았죠. 오늘 팡팡 못 움직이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뭐 감안해야 됩니다.
어디 갔어요? 그렇죠. 어쨌든 우리는 1, 2차 매수했고 내년 초 1, 2월 달 어닝 시즌 전에 우리는 포트를 꾸리겠다. 예, 잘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특별할 거 없어요. HPSP 아침 말씀드렸지만 신고가 날려있지만 이때만큼은 아니라도 외국인이 살짝 팔았습니다. 그 단타 치는 외국인이 좀 있어. 예, 그럴 수도 있죠. 사람들은 외국인들 다 다르니까. 하지만 추세가 계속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얼마 전에 저 47,000원 말씀드렸지만 고가 돌파할 수 있다 봐요. 예, 중기로 키울 수 있는 정석적인 포트라 보시면 됩니다. 주성은 아직 재미없어요. 횡보입니다. 자, 제주반도체. 아침에 제가 목표방 요런 데는 살짝 팔아서 뭐 딴 거 사드리고 했는데 일단 고점 물량 소화되는 과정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시총이 작은 게 올라오다 보니까 뭐 지금 우리가 4, 5천억 더 들고 있잖아요. 이렇게 사서 갖고 있는데 여기서 큰 게 들어와야 돼요. 오늘은 온디바이스나 다른 것들이 좀 움직였거든요. 제가 다 보고 있는 관종을 보고 있는 종목 중에서 그때 CXL 관련 테마라든지 오늘 보시면 가온칩스나 오픈엣지, 칩셋 미디어 움직이는 얘들 다 아니에요. 이거 사는 것들은 아니고 짜잘짜잘 움직이는 것들이고, 제주반도체 얘들이 시총 5천억대 옛날에 뭐 우리 금양 들어왔던 것처럼 큰 애들이 들어오면 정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쉬기 땐 그럴 수도 있는데 수급 분석상 하여튼 흐름상 횡보 중이기 때문에 괜찮고, 오늘 바로 와서 빠졌다 해서 그건 나쁠 거 없어요. 그냥 홀딩 잘하고 계시면 됩니다. 오늘 올랐던 얘들은 여전히 그때 했던 어버브든 뭐 퀄리타스든 좀 짜잘짜잘해요. 예, 실적 적자 나오는 거 있기 때문에 오늘 그냥 보고만 있었습니다. 2차 반도체도 괜찮았고요, 오늘. 자, 로봇테마는 자, 두산로봇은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1월 보호예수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 보호예수 250만 주 좀 큽니다. 이건 에코프로 머티같이 작은 게 아니라 거래 대비해서 상당히 큰 물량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좀 제가 있는 분, 비중 큰 분은 비중 좀 줄여놔 말씀드렸어요. 줄였다가 나중에 떨어지거나 다시 사야 되고 1월 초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살짝 경계를 했다. 자, 그리고 오늘 간만에 <laughs> LIG 넥스원을 제가 14만 초반에 좀 샀습니다. 이건 잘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했던 종목인데 LIG 넥스원을 저희가 작년 3월달 전쟁 터지고 샀어요. 이때 샀습니다. 그래서 7만원대 사서 작년 장 정말 안 좋았을 때 2천원만 했지만 11만원대 요때 10월달에 팔아서 11월달에 잘 팔았죠. 잘 팔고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샀습니다. 사실 이게 제가 방산이냐 뭐 로봇이냐 이게 주체성이 좀 문제라 했는데 어쨌든 지금 오늘 신고 걸음 나오면서 두산 로봇을 살짝 팔아놨잖아요. 줄인 거기 때문에 로봇 테마가 딴 게 안 가고 오늘 대동 같은 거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지만 요걸로 좀 사서 비중을 좀 맞춰놨다. 오늘 빠졌다 해서 안 좋다 하는 건 아니에요. 5일선 살짝 깨지긴 했지만 개인 매물이 많고 큰 흐름상 계속 답답하다 그랬잖아. 뭐 짜잘짜잘한 게 있긴 하지만 큰 흐름상 아직도 우상방 보기 때문에 1차 매수 정도는 괜찮다. 예.
로봇 테마를 좀 섞어놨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타로 봤던 대동 어제 상한가 좀 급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아침 시가 갭상승 잘 나왔어요. 예상대로 잘 나왔고 물량 때 걸리지 않습니까? 이게 기술적 분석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딱 그냥 고점 정석대로 했어요. 아침에 다 팔았습니다. 팔고 10% 먹고 팔았고 일부 살짝 남겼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얘가 등락이 심하지만 한번 물량을 싹 쓸고 내려갔어요. 그런 다음에 신고가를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변동이 심하긴 하지만 또 반대로 얘기하면 또 확간에 갈 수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남았는 거 가지고 물량 괜찮은 게 들어오든지 하면 다시 좀 볼게요. 일단 오늘은 익절 잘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레인보우나 유진이 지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 예, 그냥 횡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약해서 로봇 테마 내에서 좀 강한 종목으로 살짝 옮겨간 것도 있는데 비중 많은 분들은 그냥 감안해 보시면 되고 오늘 그냥 횡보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바이오가 살짝 올랐어요. 예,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1월달 초에 1월 8일부터 있다 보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조용했는데 돈들이 살짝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다 움직일 거예요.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오늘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그냥 그렇고요. 뭐 지아이노베이션은 계속 꾸준합니다. 하지만 오후 살짝 밀리긴 하지만 뭐 단타 지시도 올라가 팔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알테오젠 말씀드렸던 9만원대부터 물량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안정되면 보자. HLB도 얘기 드렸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유한양행에 예전에 한번 우리가 팔고 중기로 남아있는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 올라갈 거예요. 예, 지금 머리 들고 있죠. 하지만 올라가면 또 7만원 중반에 걸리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는 좀 팔자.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 관종했던 종근당 바이오 그냥 횡보 중인데 살짝 있죠. JW 중외제약도 좀 머리 들고 있고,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은 다 수급 붙어 있는 건데 얼마나 빨리 가냐 느리게 가냐 그런 문제예요. 우리는 사실 전체 포트 나누지만 좀 빠르고 강한 걸 많이 따라하다 보니까 일단 그런 면에 좀 봐주시고요. 근데 바이오가 살짝 움직였다. 예, 그 정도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크리스마스가 연휴 전날이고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메리 크리스마스를 적어놨는데 주간에 제가 내일 할지 아니면 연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살짝 갔다가 늦게 할지 모르겠는데, 수급 모멘텀 우리나라 한국 증시가 좀 말도 많고 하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하는 방식들이에요. 예, 중기로 하든 단기로 하든 기술적 패턴도 말씀드리겠지만 그걸 주간 영상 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쉴 때는 그랬죠. 그냥 고생하고 고민하고 한다고 해서 주식 올라가지 않습니다. <laughs> 쉴 때는 편하게 푹 쉬어주시고 리프레시 하셔야지만 또 주식할 때 투자할 때 힘을 쓸 수가 있어요. 예, 가족들이랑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주시고요. 지금 마지막에 하나 준비한 게 이렇게 젤리 우리 강아지 <laughs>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 영상인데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주말에 좀 쉬시고 제가 또 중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